누가 이렇게 소문을 냈노? 누가 복숭아 고급 품종만 보낸다고 누가 이렇게 소문냈노?
무슨 품종을 팔길래 그럽니까?
보여줄까? 마이스터 백도 만월 지금 나가고 있고, 미백 요거 진짜 쫀득쫀득하면서 맛있다. 애천중도 그레이트 이거 진짜 맛있어. 오도로기 고급 품종만 나가니까 그 입맛들 뭐야 도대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자, 백도 품종에 또 그레이트 품종이라고 있어. 요것도 쫀복이란 말이야. 이거 완전 쫀복쫀복 보여줄게. 아유, 이거 그래 이거. 아유 씨, 아유 씨, 아이고 쫀득해가지고 붙었붙다.
어휴, 어휴, 잠깐만. 어휴.
이거 당도 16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녹아본다.
<laughs> 네?
녹아본다.
녹아요.
향이랑 당도랑 과즙이 다 받쳐주는데 와, 최상이다.
대표님 그만 먹으세요. <laughs>
맛있는 것만 딱 나가니까 소문 날 수밖에 없지.
이야.
백도 팔아보자. 옵션은 소가, 중가, 대가 19,800원, 20,000원 중반대, 30,000원 중반대 이렇게 팔자. 우리 정말 다양하게 맛있는 품종들만 선별해서 보내드리니까 지금 바로 주문주세요. 딱 한 달 남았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백도 백.